테레사 수녀의 작은 기적. 성모상 앞에서 무릎을 꿇고 늘 기도하는 아이가 있었어요. 그 아이는 바로 아그네스였어요. 어느 날 신부님이 인도에서 일하는 선교사의 편지를 읽어주었어요. 인도에는 병들고 가난한 사람이 많아요. 도움의 손길이 필요해요. 아그네스는 오랫동안 생각한 뒤 자신의 결심을 말했어요. 어머니, 수녀가 되어 인도에 가서 사람들을 돕고 싶어요. 아그네스야, 수녀가 되면 가족과 함께 살 수 없단다. 어머니가 눈물을 흘리며 말했지만 아그네스의 뜻은 변하지 않았어요. 열여덟 살이 되던 해 아그네스는 로레토 수도원에 들어가 수녀가 되기 위해 고된 수련을 했어요. 아그네스는 이 년간의 수련을 마치고 테레사 수녀가 되었지요. 그리고 인도 콜카타에 있는 성마리아 학교의 선생님이 되어 지리와 역사를 가르쳤어요. 학생들은 다정하고 친절한 테레사 수녀를 따르며 좋아했어요. 어느 날 인도에서 종교가 다른 사람들 사이에 큰 싸움이 일어났어요. 가게들은 불타고 피투성이가 된 사람들이 거리 곳곳에 쓰러져 있었어요. 게다가 식량을 구하기도 어려워져 거리에는 굶어 죽는 사람들이 엄청나게 늘었어요. 비참한 모습에 충격을 받은 테레사 수녀는 한참 동안 괴로워했어요. 얼마 뒤 테레사 수녀는 건강이 나빠져 다르질링이라는 곳으로 쉬러 갔어요. 기차 안에서 기도를 하던 테레사 수녀에게 하느님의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수도원을 떠나 거리에 있는 가난한 사람들과 함께하여라. 그 순간 테레사 수녀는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 모든 것을 바치기로 마음을 굳혔어요. 테레사 수녀는 신부님을 찾아가 말했어요. 수도원을 떠나 가난한 사람들을 돕고 싶습니다. 수녀님, 수도원에 있으면서도 어려운 사람들을 도울 수 있습니다. 혼자 수도원 밖으로 나가는 것은 너무 위험합니다. 하지만 테레사 수녀는 포기할 수 없었어요. 가난한 사람들과 함께하고 싶습니다. 테레사 수녀는 수도복을 벗고 인도 여자들이 입는 하얀 사리로 갈아입었어요. 그리고 수도원을 나와 콜카타의 판자촌으로 들어갔어요. 테레사 수녀는 먼저 아이들을 위해 학교를 열기로 했어요. 얘들아, 학교에 오면 글을 가르쳐준단다. 테레사 수녀는 학교에 다니지 못하는 아이들을 찾아다니며 말했어요. 마을 공터에 있는 커다란 나무 아래로 아이들이 하나둘 모여들기 시작했어요. 테레사 수녀는 땅바닥에 글씨를 써서 읽고 쓰는 법을 가르쳤어요. 테레사 수녀가 글을 가르쳐준다는 이야기가 퍼지자 아이들이 많이 몰려들었어요. 주변 사람들은 칠판과 책, 낡은 의자와 책상을 가져다 주었어요. 얼마 안 되지만 돈을 모아 가져오는 사람도 있었어요. 테레사 수녀를 돕겠다고 찾아오는 제자들도 있었어요. 선생님과 함께 가난한 사람을 위해 일하고 싶어요.
테레사 수녀는 제자들과 뜻을 모아 사랑의 선교회를 세웠지요. 어느 날 테레사 수녀는 진흙탕에 쓰러져 있는 한 여자를 발견했어요. 급히 다가가 살펴보니 온몸이 상처투성이었고 숨소리는 점점 약해지고 있었어요. 도와주세요. 여기 사람이 죽어가고 있어요. 하지만 사람들은 보이지 않는다는 듯 바삐 지나쳐 갈 뿐이었어요. 테레사 수녀는 여자를 안고 근처 병원으로 갔어요. 그러나 의사는 곧 죽을 사람이라며 받아주지 않았어요. 여자는 그만 테레사 수녀의 품에서 죽고 말았어요. 개나 고양이도 이렇게 비참하게 죽지는 않을 거야. 테레사 수녀는 죽어가는 사람들을 위한 집이 필요하다고 생각했어요. 콜카타 시청으로 가서 사정을 말하자 비어있던 낡은 건물을 빌려주었어요. 그 건물은 힌두교를 믿는 사람들이 예배를 드리던 신전이었어요. 테레사 수녀는 그곳에서 죽음을 앞둔 사람들이 편히 쉴 수 있게 보살폈어요. 당신은 다른 사람들과 다른군요. 고맙습니다. 사람들은 숨을 거두면서도 얼굴에 미소를 띄었어요. 이 사실을 알게 된 힌두교 사람들이 벌떼처럼 몰려왔어요. 우리 거룩한 신전에 피와 고름투성이로 죽어가는 사람을 둘 수 없어요. 당장 데리고 나가요. 테레사 수녀는 아무 말도 못한 채 기도만 했어요. 사람들이 이번에는 경찰서로 몰려가 난리를 부렸어요. 그러자 경찰서장이 직접 찾아왔어요. 하지만 수녀들이 죽어가는 사람들을 정성껏 돌보는 모습을 보고 차마 쫓아낼 수 없었지요. 사람들이 경찰서장에게 몰려와 소리쳤어요. 왜 저들을 쫓아내지 않는 거요? 그럼 여러분의 어머니나 누이를 보내주십시오. 수녀님들 대신 저 사람들을 데려가 돌봐주면 모두 내보내겠습니다. 경찰서장의 말에 사람들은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흩어졌어요. 콜카타 거리는 갈 곳 없는 아이들로 언제나 북적거렸어요. 먹을 것을 달라고 손을 내미는 아이들, 병들어 쓰러져 있는 아이들을 볼 때마다 테레사 수녀는 마음이 무척 아팠어요. 그래서 아이들을 위한 때 묻지 않은 어린이들의 집을 열었어요. 사람들은 쓰레기장에 버려진 갓난아기들, 병으로 아파하는 아이들, 장애를 가진 아이들을 이곳으로 데리고 왔어요. 콜카타에는 구석진 곳에 숨어 사는 나병 환자가 많았어요. 나병은 피부가 썩는 무서운 병이었어요. 테레사 수녀는 환자들을 직접 찾아다니며 치료해 주었어요. 그리고 사람들에게 나병 환자에게 먼저 손을 내밀자고 말했어요. 그러자 사람들은 돈을 모아보내고 정부는 집을 지을 땅을 내주었어요. 나병 환자들은 직접 집을 짓고 채소와 닭을 키우고 신발과 바구니도 만들었어요. 나병 환자들은 더 이상 남의 눈을 피하지 않고 살 수 있게 되었지요. 테레사 수녀님은 가장 가난한 사람들을 도우며 산대. 이제 인도뿐만 아니라 세계 여러 나라에서도 테레사 수녀를 알게 되었어요. 전 세계에서 도움의 손길이 줄을 이었어요.
여러 나라의 어린이들도 저금통에 동전을 모아 보내주었어요. 사랑을 실천하겠다고 찾아오는 지원자도 점점 많아졌어요. 나이가 들면서 테레사 수녀의 작은 몸은 더욱 작아졌어요. 사람들을 돌보느라 등이 굽었기 때문이에요. 오랫동안 심장병을 앓던 테레사 수녀는 끝내 세상을 떠나고 말았어요. 하지만 사람들의 귓가에 여전히 생생하게 들리는 말이 있어요. 서로를 사랑하세요. 유용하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준준아빠.